자, 오늘은 알에스 쓰리엠 이공이공 자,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는 블랙이고 하나는 그냥 일반 버전인데 색깔이 똑같네요. 겉으로는 전혀 차이를 모르겠어요. 중국말로 뭐가 다르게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겉으로 봐서는 어느 게 블랙이고 어느 게 화이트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일단 까봅시다. 자, 비닐을 뜯고 일단 이놈부터 까보죠. 자, 여기도 뭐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일단 치우고. 근데 소리가 들려. 뭔가 왠지 좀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요. 박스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어, 바로 이렇게 큐브가 노출되어 있네. 아, 이게 블랙이군요. 음, 이게 블랙이네요. 소리는 여기서 나는 거나 보네요. 소리는 여기 들어있는 부품에서 소리가 나나 봅니다. 뭐냐 이거. 자, 이거 아마 큐브 조절하는 거? 액세서리. 자, 이건 것 같은데 어디 뭐가 들었나요? 음, 이게 소리가 나는구나. 이게 딸그락딸그락 거리는 게 이거였네요. 자, 이건 아마 그 장력이라든가 그 조절하는 걸 텐데, 자, 매뉴얼이 이렇게 있습니다. 드라이버, 이거 장력 조절 드라이버 같고, 이것도 그런 거겠죠? 자, 중국말로 써 있는데 중국말 어떻게 알 거야? 영어로도 써져 있나? 어디 보자. 자, 자, dual magnetic 버전인데 How to use the tool, tool 어떻게 사용하나? 이거를 어, 여섯 시 방향으로, 뭔 말이야? 자세히 읽어봐야 되겠네. 뭐 하여튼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장력 조절 설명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구 단계로 뭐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라벨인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 뭐 그리고 이건 뭐냐? 보증서 같은 건가? 오, 아, 큐브 해법이네. 음, 근데 중국말로 써 있어가지고 알 수 있을까? 근데 어떤 해법이지? 초보자 해법이겠죠? 음, 음, 이거는 그거네. 이거는 R prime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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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prime, R, U 이렇게 해가지고 반복해가지고 하는 알고리즘인가 봐요. 음, 어쨌든 초급 알고리즘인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자, 초급, 초급 알고리즘, 알고리즘 영어로도 된 버전도 있고 비슷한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브랜드 모델들인가? 펠릭스 잼덱스 뭐 누구누구 월드 레코드 기록에 대한 거 들어있고, 브랜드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엄청 많이 많네요. 여러, 여러 브랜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사실 이거는 누가 잘 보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꼼꼼히 읽어보는 스타일이긴 한데 뭐 지금 읽어볼 순 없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접어야 되냐? 잘 안 접어진다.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넣어놓고, 똑같은 거 들었겠죠 여기는? 자, 넣고, 자, 넣고 조절해서 여기가 이제 액세서리 박스. 자, 큐브로 봅시다. 좀 사이즈가 작은 느낌이네. 자, 블랙, 블랙의 느낌. 자, 근데 어디가 블랙이라고 써져 있지도 않은데 블랙이 들어있네. 자, 조심해서 칼집을 하나 넣고 찢으면 되겠죠? 자, 자, 어디 보자. 어? 느낌이 좀 이상한데? 야, 약간 느낌이 고무라서 약간 <laughs> 촉감이 좀 독특합니다. 뭐지 이거? 뭐 하나 붙어있는데 이거 여기 비닐 같은 게 하나 붙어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하나 비닐 같은 게 붙어있고, 그 다음에 스티커. 오, 굉장히 잘 들어가는 느낌인데. 자, 코너가 자동으로 정렬되진 않네요. 이게 탁 돌아가던데. 어, 이거는 기본 마그네틱 버전이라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자, 아무튼 블랙 알에스엠 이공이공 블랙 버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우고, 자, 이건 또 일반 버전 들어있는 거 똑같겠죠? 자, 간단히 얍. 자, 이것도 언박싱. 자, 이게, 이게 꽤 늦게 왔어요, 택배가. 같이 했던 알에스엠 이십 브이 파이브는 벌써 왔는데 아직 이제 왔어요. 자, 자랑스럽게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고, 자, 저쪽이 큐브 방향인가 보네. 이게 상당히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완충이 없게 박스가 들어있네. 완충이 안 돼 있게 박스가 들어있네. 완충이 안 되는 형태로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액세서리도 그렇고 이거 똑같은 거 들어있겠죠? 뭐 볼 필요도 없겠고. 자, 이것도 거치대 똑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찢어버리고 과감히 찢어버립시다. 자, 자, 뭐 하나 해볼까요? 뭐 아는 게 뭐 있지? 응? 자, 유에이펌? 유비펌? 유비펌을 해봅시다. 기억이 가물가물해. <laughs> 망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느낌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싸구려, 제가 다른 큐브 하나 있는데 좀 다른 느낌이 있네. 약간 더 고무 같은 느낌이랄까? 좀 더 플라스틱이 아니고 약간 더 고무의 느낌, 그런 느낌이 있네요. 스크램블 되어버렸네. 망했습니다. <laughs> 맞추면 되는데 또 스크램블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자, 두 개, 블랙하고 화이트. 어, 여기 로고가 붙어 있는데 여기도 로고가 있었나? 여기도 있구나. 자, 알에스엠 알에스 이십 쓰리엠 이공이공 브이파이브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끝.